안녕하세요. 티엠 패밀리 쿠킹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부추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부추전 하게 되면 또 제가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저, 제가 처음으로 남편한테 전을 만들어주던 때가 기억나요. 그날 저녁으로 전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걸 저녁 식사로 팬케이크를 먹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했죠. 미국 분들은 우리가 말하는 전 지짐을 팬케이크라고 하거든요. 그랬더니 저녁 식사로 팬케이크를 먹는 것 자체가 놀랐는데 거기에 다양한 야채와 해산물을 넣고 만든 것을 보고 더 깜짝 놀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는 팬케이크 전, 그러니까 전이 아니고 이제 팬케이크 아니고 코리아 스타일 그 피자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더니 남편이 먹어보더니 어, 너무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달지도 않고 맛있고 저녁 식사용으로도 딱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다음날 아침 또 일찍 일어나더니 저에게 아침 식사를 준비했, 준비해 주더라고요. 근데 미국식 스타일 전이었어요. 미국식 스타일 지짐이었는데 거기에 시럽과 그 뭐라고 하지? 버터, 버터를 같이 주는 거예요. 근데 너 먹어봤는데 너무 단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저는 아, 이게 에피타이저인가 보다 하고 우리, 우리 아침밥은 어디 있냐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바로 이게 아침밥이라고 하는 거예요. 미국 분들은 그 말하는 팬케이크, 우리가 말하는 전 지짐을 아침 식사용으로 많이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가 말하는 서로 말하는 전 팬케이크, 그러니까 팬케이크는 서로 큰 차이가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알았답니다. 그리고 어느 날에는 제가 만든 한국 스타일, 한국식 스타일의 그 전 지짐을 우리 신랑이 너무 좋아하고요. 저도 가끔 그 달달하고 뭐 모양은 이쁘지만 어쨌든 그 미국식 스타일 팬케이크를 저도 좋아한답니다. 또 다른 하나, 한 가지, 어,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이제 비오는날 막걸리와 그리고 저기 전을 우리 자, 한국 분들 좋아하죠. 같이 먹는 걸. 네. 그 전을 지질 때 그 전 지지는 소리가 칙칙칙칙 비 오는 그 소리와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우리 좀 이따가 그 소리가 진짜 비 오는 소리랑 똑같은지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면 서, 이 재료들을 소개하고 시작할게요.
새우, 마른 새우를 사용해도 좋아요. 간장, 다진 마늘, 배와 양파를 간 푸레예요. 저는 많은 요리들에 이 푸레를 사용해요.
얼음물, 얼음물을 넣으면 전이 더 바삭바삭한 맛을 낼 수 있어요. 부침가루, 고추, 매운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를 좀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당근, 부추, 정말 간단하죠? 먼저 준비된 야채들을 썰어줄게요. 부추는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 정도요. 부추가 메인 야채이지만 그 외에도 깻잎, 애호박, 양파 등 다른 야채들을 넣어줘도 맛있어요. 고추는 씨를 빼서 총총총총 다져줄게요. 할라피뇨 고추가 씨가 좀 커요. 씨가 딱딱하게 씹히는 그 식감이 싫어서 저는 씨를 이렇게 빼고 사용할게요. 여러분들은 굳이 씨를 안 빼도 됩니다. 최대한 잘게 다져줄게요. 조금 남겼다가 이따가 소스를 만들 거예요. 나머지는 그릇에 담아주세요. 당근 삼분의 일 정도를 잘게 채 썰어주세요. 당근을 넣으면 전의 빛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굳이 당근을 안 넣으셔도 돼요. 하지만 넣어주면 더 이쁘겠죠? 이렇게 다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간장 조금 넣어주고 다진 마늘, 양파, 배 푸레, 푸레를 많이 넣어줘도 돼요. 부침가루를 조금 넣어 보았다가 조금 더 필요하면 더 추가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살살 잘 섞어주세요. 조금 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새우도 넣어주고 여기에 얼음물, 물을 적당한 양, 너무 대도 안 되고 너무 질게 해도 안 돼요. 너무 질면 전이 바삭바삭한 맛이 없고 너무 되면 전이 딱딱해요. 적당하게 물 조절을 잘해야 합니다. 보면 부추에 부침가루가 골고루 입혀진 상태예요. 이 정도면 돼요. 소스는 간장과 물 일 대 이 비율에 좀 전에 남겨둔 매운 고추, 다진 매운 고추와 파를 넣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
먼저 센 불에 팬을 달궈주세요. 팬이 어느 정도 달궈지면 불을 중불로 조절해주세요. 팬이 달궈지면 기름을 부어주세요. 첫 번째 거는 기름을 조금 많이 부어줄게요. 팬에 부추를 넣기 전에 한번 잘 섞어주시고 섞어주고 그 다음에 넣어주세요. 크기는 이제 본인이 뭐 큰 걸 크게 만들면, 만든 것을 좋아하면 크게 해주고 뭐 크기는 조절해 주세요. 아, 이 소리가 비 오는 소리 맞나요? 칙칙 칙칙. <laughs> 윗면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뒤집어 주세요. 음, 기름이 잘 들어가도록. 급하다고 센 불에 그냥 막 구우면 안 됩니다. 천천히 중불에 이렇게 구워주세요. 제가 해물이랑 여기 새우를 좋아해서 새우를 조금 많이 넣었어요. 보시면 새우가 엄청 많죠?
짠짠! 부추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해물을 좋아해서 이건 해물이 진짜 많죠. 음. 이거는 아까, 아까 전 그 간장에 그냥 파하고 이 매운 고추 총총 썰어서 넣어서 간 이렇게 소스 만들었어요. 음, 얘가 빠지면 안 되죠. 한국에선 여러분은 어떤 막걸리가 좋아, 좋아해요? 한국에선 새로운 막걸리가 나면 금방금방 이제 맛볼 수 있는데 미국은 좀, 네, 좀 늦게 나오거든요. 어떤 막걸리, 여러분이 좋아하는 막걸리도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나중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음. 오케이. 음. 어, 시원하다. 새우를 많이 넣었더니 새우의 향이 진하게 나네요. 음, 맛있어요. 음. 어, 어. 음, 매콤하고 부침가루를 적게 넣었더니 그 부추 씹는 맛이 아삭아삭 씹는 맛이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음. 요즘 한국 비가 많이 온다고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할, 이거 부추전 레시피 보면서 한번 해 드세요. 맛있을 거예요. 음, 오케이. With sauce. 아니, 소스랑 같이. 음, 정말 맛있습니다. 찰떡궁합이에요. 막걸리, 부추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